자, 이제 저희가 핀번을 매겼죠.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요 배치를 할 겁니다. 자, 기구 저기 이제 기구 배치 이오씨알 십이 핀 퓨즈 있고요. 타이머 팔 핀, 타이머 팔 핀, 타이머 팔 핀, 엠씨 십이 핀, 자, 십이 핀, 엠씨투 십이 핀, 그 다음에 얘는 팔 핀, 팔 핀 릴레이, 윗단자 열 개짜리 두 개. 그럼 첫 번째 어떻게 하시냐면요, 얘 배치하려면 요 간격대로 배치를 하시는데, 자, 여러분 이 제어함은 오 밀리미터 이상 벗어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 요령은 어떻게 되냐면 일단 더 해볼까요? 첫 번째 오십에 하나 긋고요. 그 다음에 자를 오십, 자를 놨을 때, 그 다음에 여기 얼마 놓습니까? 더하니까 백사십오에 하나 긋고 더합니다. 이백칠십오에 하나 긋고 구십오 더하니까 얼마 되세요? 삼백구십 더하니까 삼백칠십에 하나 그시고요. 그 다음에 오십에 표시하고 양쪽 간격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 배관 돌아갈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영상 볼까요? 동영상? 네, 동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자, 잠시만요. 자, 옆에 일단 보시면 첫 번째 여기다가 저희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 센티미터 표시한 곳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 표시했냐면 백사십오, 그 다음에 여기 이백칠십오, 그 다음에 이쪽에 삼백칠십 이렇게 표시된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지금 자를 그릴 겁니다. 지금 작업한 거 잘 보이시죠? 자에 표시된 부분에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긋고 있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던 곳을 지, 그리고 있는 겁니다. 예, 그 자, 아까 얘기했던 그 간격대로 지금 긋고 있는 거 확인하고 계십니다. 예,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이쪽 옆에 자를 대고 지금 또 그 위치에 표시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옆에 저희가 두 군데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보시면 이쪽 양쪽 떼어놓고 두 군데 표시하는 거 보이시죠? 이 두 군데 표시하는 가장 큰 이유가요, 저희가 선 두 개만 이으면 직선을 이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의하실 게, 제어판을 하실 때는 분필로 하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연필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 분필은 두께가 있어가지고 한 번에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간격이 차이가 생겨요. 저희가 제어판은 오 밀리미터 이상 간격을 두면 안 됩니다. 자, 양 끝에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을 지금 표시한 겁니다. 예, 보시면 무슨 얘기냐면 여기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을 양쪽에 표시한 겁니다. 예, 양쪽에 표시해가지고 보시면 여기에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표시를 한 거죠. 지금 오 센티미터 이 표시 부분은 뭐냐면, 여러분 전선의 이 기구와 기구 사이에 배선을 할 수가 없어요. 배선이 안 되거든요. 그 양쪽으로 나와서 돌아야 되기 때문에 양쪽의 간격을 좀 표시해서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 두 손을 이었기 때문에 두 손 잡고 쫙 우리가 이제 배치를 할 겁니다. 선을 그을 거예요. 그럼 그 기준에 맞춰 선을 그을 건데요. 자, 이제 가운데 센터도 표시해 줍니다. 센터 표시한 게 뭐냐면 이십 피, 이십 피, 즉 십 피, 십 피 만들어서 이십 피, 이십 피 단자를 만들기 때문에 열 개의 단자가 들어갈 자리 가운데 센터를 잡아준 겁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 보시면 이십 단자에다 표시한 거 보이시죠? 가로가 사십이고요. 세로가 사백이십입니다. 그럼 양선 두 개를 선을 잇습니다. 양쪽 두 개 선을 잇고요. 예, 그 다음 밑에 쪽도 양쪽 두 개의 선을 잇습니다. 그 다음 단자 두 개의 선을 또 잇습니다. 자, 이쪽도 선을 잇고요. 그 다음에 아까 표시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좌우를 표시할 거고요. 그럼 요 좌우 표시선 안쪽으로만 균등하게 기구들을 배치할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긋고요. 가운데 센터 맞춰 긋습니다. 이 센터가 왜 중요하냐면 십 피 단자인데 기준점입니다. 그래서 막 세우는 게 아니라 여기 맞게 세울 겁니다. 배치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좌우 돌아갈 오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을 표시해서 긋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저희가 배치도가 끝난 거예요. 예, 보시면 양쪽을 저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죠. 더해서 여기가 삼백육십, 요렇게 삼백칠십 대게 그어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요. 이백, 삼백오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세히 계산할 때 한 번에 다 계산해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작업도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자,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페이지로. 자, 이번에 뭐 하면 이제 그 기구들을 배치할 겁니다. 배치 어떻게 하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까 기구들을 놓고요. 이 기구들을 놓은 다음에 십 피 단자대 보십시오. 십이, 십 피 단자 두 개를 지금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받는 모습을 보시면 요 가운데 이백 센터 잡았던 데에 딱 맞춰서 나면 좌우에 딱 맞는 길이에 들어가시겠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 기구 배치할 때 유의할 점은 좌우 저희가 위치에서 오, 오 밀리미터 이상 벗어나면, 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아까 옆에 이오씨알 아래 단자도 두 개 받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좀 빨리 작업하고 싶으면요, 미리 요 기구들한테, 어, 저희가 사용한 나사를 미리 껴놓고 작업하셔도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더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지금 받고 있는 모습 보이시고요. 그래서 지금 기구에 하나씩 저희가 자, 배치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무슨 작업이냐면요, 저희가 십이 핀 베이스는요, 기구보다 베이스가 더 작아요. 그래서 베이스에 바짝 붙였을 때는요, 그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여러분 그 차-, 채점하는 그 기구가 껴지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럼 피스 박는 봐주세요. 어디다 박냐면 가운데에 저희가 나사 박는 홈이 있기 때문에 그 홈이 아래에 저희가 그어준 선의 중심이 오도록 놓고 지금 배치하면 바-, 어, 피스를 박으면 저희가 쭉 가운데에 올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두 번째 나사도 박습니다. 자, 볼펜 뚜껑 같은 거 안 쓰는 볼펜 뚜껑만큼 딱 넣, 사이에 넣어주잖아요. 십이 핀은요. 그럼 기구에 딱딱 맞게 들어가기 때문에 간격 배치할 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 가운데 잘 보세요. 가운데 선이 보이도록 해놓고 박는 겁니다. 네. 자, 두 번째 보실 거, 베이스의 홈이 아래쪽으로 오게 박는 거 보이-, 꼭 보셔야 돼요. 베이스 홈이 아래쪽으로 오지 않으면 저희가 기구, 테스트 기구가 거꾸로 끼워지고 핀브로 다 뒤집어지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홈이 아래쪽에 오게 저희가 작업하라고 시험 유의사항에 들어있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홈이 아래쪽에 오도록 피스를 박아주고 있습니다. 네. 자, 거기 이제 유의사항이 뭐냐면 견고하게 박으라 그래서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자, 그러면 항상 그 홈이 가운데 오도록 해서 박아주면 됩니다. 자, 그 박아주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맨 앞에 이오씨알 보니까 십이 핀 베이스가 맨 앞쪽에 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퓨즈 배치했고요. 타이머니까 간격 두고 적당히 박고 있습니다. 작업 배치할 때 적당한 간격을 놓고 배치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저 베이스 밑에 있는 저 선을 잘 그어야지만 위치가 자-, 정확히 잡히겠죠. 그리고 배치 간격을 저희가 오 밀리미터 이상 벗어나면 안 된다고 했던 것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럼 타이머 배치를 하고요.
여러분 그 지금 배열할 때 보시면 양 끝에 딱 이렇게 맞춰서 배열하죠. 균등하게 배열된 모습이 보기 좋으니까, 그래서 다닥다 붙여서 뭐 짧다 다 붙이시는 게 아니라 적당하게 규, 균형을 맞춰서 배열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 퓨즈까지 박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저희가 쓸 기구의 그 배치가 끝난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는데요. 볼펜 뚜껑 정도는 십이 핀 사이에 껴주셔야 돼요. 그 정도 간격을 벌리지 않으면 기구가 들어가지 않는 거 볼 수 있고, 두 번째, 홈은 항상 아래쪽에 요거 하고요. 그래도 이제 십이 핀 단자대만 봤을 때는요, 저희가 이게 뭐 이오씨알인지 뭐 엠씨인지 모르니까요, 저렇게 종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줍니다. 자, 유의할, 자, 한, 한 가지 요령은요, 하나씩 붙이는 게 아니라 전체를 싹 한 번에 붙이시면 시간 절약이 되시겠죠. 한 번 다 붙여서 각각의 뭐, 얘가 누구의 단자대인지 표시해 줘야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여기 있는 단자대, 여기 보시면 여기다 이오씨알 써줄 거고요. 이오씨알. 그 다음 이쪽엔 퓨즈라고 써줄 겁니다. 그 다음에 타이머라 쓸 거고요. 타이머, 타이머, 티 쓰리. 그 다음에 엠씨 쓰리, 엠씨 투, 엠씨 원, 티 포, 릴레이 X라 쓰는 걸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반자대 번호를 먼저 써가지고 구분하기 쉽게 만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저희가 기구 배치가 끝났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사이로 배선이 지나갈 수 없다는 거 꼭 기억 좀 부탁드릴게요. 이 사이로 기구가 지나갈 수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요 사이 간격을 잘 적당히 줘야 되고, 요 간격이 배치가 중심에 오도록, 즉 여기 아까 선 그은 게 얘 중심에 오도록, 왜냐면 기구 홈이 여기 여기 붙어 있지요. 그래서 아까 선 그은 중심이 이쪽으로 오도록 하고요. 요 중심의 간격이 오 밀리미터 이상 벗어나면 안 된다고 했고, 홈이 항상 이 가운데 있는 홈이 아래쪽으로 오도록 배열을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 여기 항상 끝나면 얘가 누구의 베이스인지 표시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래서 다시 강조드리면 선을 그을 때 한 번에 오십, 그 다음 두 번째 선은 오십 더하기 구십오에서 백사십오, 그 다음 여기가 더하기 백사십오 더하기 백삼십에서 요건 이백칠십오, 여기다 다시 구십오를 더하니까 삼백칠십 표시해서 저희가 잘 한 번에 쓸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재고 다시 구십오 퍼센트 띄우고 그런 것보다는 한 번에 기억하시면 좋고, 요 센터는 왜 잡았다? 여기 십 피 십 피 붙으니까 가운데 딱 배열할 수 있도록 가운데 센터 선도 잡아준 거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그 다음 작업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